조우안신은 제가 봤을 때는 이제 ALPHADRIVEONE의 가장 눈에 띄는 비주얼 멤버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나 이제 조우안신을 보면 짧은 하관이 유난히 이제 특징적인 그런 얼굴을 하고 있고요. 이목구비를 먼저 좀 보면요, 눈이 양옆으로 되게 크게 트인 눈매가 있고 또 무표정일 때도 입꼬리가 살짝 올라가 있어서 그런 게 또 시크한 매력으로 다가오는 것 같아요. 또 콧대 자체도 되게 높고 또 진한 눈썹, 눈매 자체가 좀 길고 위로 뻗은 느낌이 있어서 그 자체로 또 성숙한 분위기를 자아내고요. 그러면서도 사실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하관이 되게 짧은 얼굴형이고 또 부드러운 턱선이 있고 또 웃을 때 보니까 한쪽에 보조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면들 덕분에 귀여운 미소년의 느낌도 동시에 있는 그런 이중적인 매력을 갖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전반적으로는 이제 윤곽을 보면 특별히 많이 각지진 않고 전체적으로 되게 부드러운 데다가 되게 작은 얼굴, 작은 하관으로 인해서 그리고 약간의 올라간 눈꼬리, 그걸로 인해서 전형적인 잘생긴 고양이상의 그런 아이돌 멤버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